1층은 주방과 다이닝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주방은 한샘 주방으로 꾸며져 있고요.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수전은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쓰시기에 편리하시겠네요. 1층에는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계단이 있어서 계단을 통해 내려가시면 작은 마당으로 꾸밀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쪽에는 문이 나 있어서 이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실 수도 있잖아요. 이 밖이 산책로라고 하는데 저 문을 통해서 나가시면 산책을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단점이 담이 조금 낮은 게 단점인데 사생활을 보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담을 조금 더 높게 싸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2층은 안방, 욕실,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창은 입면 분할 창으로 기존의 샤시보다는 방음 방청 효과가 우수하고요. 창틀이 없어서 청소하기가 용이합니다.
2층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매립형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마감이 깔끔해 보이고요. 매립형 선반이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리하시겠네요. 그리고 파티션은 앞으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안방에는 넓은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는데요. 별도의 옷장이 필요 없겠네요. 2층과 3층을 연결하는 계단인데요. 계단 옆에는 수납 공간을 둬서 가족들 사진을 좀 놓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친환경적인 느낌 있고 손잡이는 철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해 보이네요. 3층은 자녀들 방 2개, 욕실, 다용도실, 그리고 베란다가 있습니다.
3층 욕실은 2층과 분위기가 많이 다른데요. 여기는 선반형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일자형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자주 쓰시는 물건 놓고 쓰시기에 좋으실 듯 합니다. 중간방에는 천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자연 채광이 느껴지네요. 4층에는 다락방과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보시는 것처럼 바베큐장으로 이용하시면 좋겠네요.
운정신도시 동패동 타운하우스 총 34세대 A타입 구경하셨는데 이 현장 입지 조건 좀 설명해 주실래요?
동패 초중고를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고 이마트도 5분 거리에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이 현장의 장점이 에어컨이 5대, 전열교환기가 3대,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장치가 있어서 편리하고 층별로 비디오폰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1층까지 내려가지 않고 현관을 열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집은 밝을 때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하루 시간 내셔서 연락 주세요. 원하시는 조건을 말씀해 주시면 집은 저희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빌라앱의 인진희 실장,
김영민 부장이었습니다.